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주 뜨거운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제가 직접 다녀온 이번 호주 블록체인 컨퍼런스에서의 비밀 이야기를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컨퍼런스는 전 세계 블록체인 업계의 핵심 인물들이 모였던 자리였습니다. 그곳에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와 관련한 충격적인 한마디를 남겼는데요. 그 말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여러분, 이 영상은 단순한 코인 소식을 넘어 우리 시바이누 코인의 미래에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영상 끝부분에는 요즘 같은 코인 불장에 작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자, 먼저 제가 직접 이틀 동안 다녀온 호주 블록체인 컨퍼런스 이야기부터 해드릴 건데요. 전세계 모든 암호화폐 중심 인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바이낸스와 코인업계의 전설로 불리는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까지. 비탈릭은 공식적으로 모습을 드러내진 않았지만 비공식적으로는 컨퍼런스 관계자들과 이번 행사에서 매우 중요한 대화를 나눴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여기서부터가 진짜 이야기인데요. 저번에 저희 채널에 올려드렸던 이더리움과 시바이누의 합병이라는 소식을 기억하시나요? 이번 컨퍼런스에서 카스파 개발진 중 한 명이 트위터에 글을 올렸는데요. 바로 비탈릭이 그에게 직접적으로 시바이누 코인과 관련한 엄청난 호재가 곧 발표될 거라고 말한 것이죠. 제가 빠르게 캡처해둔 자료가 있는데요. 이 내용을 오늘 저희 채널 구독자 여러분께만 공개합니다. 여기 지금 보여드리는 이 트윗이 바로 그 내용인데요. 이 트윗이 퍼지고 나서 불과 몇 시간 만에 그 개발자는 자신의 글을 삭제하고 수정했는데, 이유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트윗 글이 전 세계의 코인 투자자들에게 빠르게 퍼져서 글을 수정한 듯한데요. 지금 이 상황에서 중요한 점은 바로 시바이누 코인의 전략적 위치입니다. 시바이누는 단순히 독립적인 밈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과의 밀접한 관계를 통해 생태계를 강화하고 있는데요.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알씨 이십 기반으로 작동하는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대표적인 알트코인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는 이더리움의 생태계가 확장될수록 시바이누의 가치도 함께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군다나 이번 컨퍼런스에서 전해진 소식 중 가장 충격적인 것은 비탈릭 부테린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가스비 문제와 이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파트너십 구도를 언급하면서 시바이누 코인이 그 핵심적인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인데요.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일전에 제 영상에서 이미 비탈릭 부테린의 소셜미디어 계정에서 암시되었고, 이번 컨퍼런스 현장에서도 여러 개발진들이 뒷이야기로 이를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흥미로운 점은 시바이누가 단순히 비탈릭 부테린의 관심을 받는 것을 넘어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새로운 성장 엔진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건데요. 이번 컨퍼런스에서 비탈릭이 암시한 이더리움 생태계의 부활이라는 발언이 그 증거인데, 그는 이를 위해 새로운 파트너십과 기술 통합이 거의 완성 단계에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만약 이 통합이 공식적으로 발표된다면 시바이누는 단순한 알트코인을 넘어 이더리움 생태계의 필수 코인으로 자리잡게 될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시바이누가 일 달러에 도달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 아니라 시가총액으로도 업계 상위권을 차지하며 암호화폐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가능성입니다. 이제 퍼즐 조각을 맞춰볼 건데요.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불장입니다.
비트코인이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재당선되며 코인을 지지하는 정책들을 대거 펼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거기에 더해 일론 머스크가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임명되었다는 소식까지. 여러분, 머스크가 시바이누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시죠? 이 모든 것이 시바이누 가격 상승을 가속화하는 요소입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일 달러를 찍을 가능성이 단순한 꿈이 아닌데요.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의 대형 호재를 예고한 이 순간부터 우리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새로운 금융혁명을 목격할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단순히 시바이누의 밈코인 이미지를 넘어서 전략적 투자처로 자리 잡는 순간인데요. 비탈릭 부테린의 발언과 시바이누의 현재 입지, 그리고 시장의 흐름이 모두 맞아떨어지며 시바이누 일 달러라는 목표가 단순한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주 잘 알고 계시는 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초창기 이십삼 년도에 오 일 동안만 백만 프로, 한 달 동안은 오백만 프로 상승한 코인인 것은 아시나요? 그래서 코인 투자로 빠른 경제적 자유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밈코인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요. 저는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기 이전인 이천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코인 거래를 해왔던 사람인데, 사실 저는 평소에 국내 거래소보다는 해외 시장에 더 많은 초점을 두고 있는데요. 처음 코인 시장에 들어섰을 때 아마 저와 같은 고민을 하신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국내 거래소에는 이미 큰 손들이 많이 몰려 있어서 작은 자본으로 높은 수익을 내기엔 한계가 있다고 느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해외 거래소로 눈을 돌렸습니다. 처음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지만 곧바로 가능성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해외 거래소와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디파이에 대한 연구와 투자를 통해 기회를 찾고 있었습니다. 제가 가장 처음으로 경험했던 성공적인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 건데요. 이천십구 년 초에 해외 거래소에서 저평가된 코인 몇 가지를 발견했는데 그중 한 코인이 유독 눈에 띄었어요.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그 코인을 서칭하다 보니 개발진이 탄탄하고 특정 국가에서 꽤 유망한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 코인을 저는 조금씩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다 몇 개월 뒤 이 코인이 한국 거래소에 상장되었고 일주일도 안 되는 시간 동안 가격이 수십 배나 뛰었어요. 처음엔 긴가민가 했지만 이 경험을 통해 해외 시장에서 미리 선점하는 전략의 가능성을 확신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코인의 가치가 최저가일 때 선매수를 해두는 것이 핵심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충분한 정보와 데이터 분석 능력이 필요하죠. 저는 매일 새벽까지 전 세계에서 쏟아져 나오는 코인 정보를 정리하고 분석했는데요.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쉽지 않은 작업이지만 남들보다 앞서 나가기 위해선 꼭 필요한 과정이었어요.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있는데 바로 정보가 곧 기회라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이 알기 힘든 정보를 먼저 접하고 그걸 바탕으로 선점을 해야 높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해외 포럼이나 다양한 커뮤니티 사이트를 끊임없이 탐색합니다.
제가 한 번은 굉장히 신기하고도 운이 좋았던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그 이야기도 여러분들께 들려드릴게요. 요즘에 특히 밈코인이 주목받고 있는 건 다들 잘 아실 텐데요. 하루에도 수백 개의 밈코인이 새롭게 생겨나고 또 금방 사라지기도 하죠. 밈코인은 다른 코인들과는 달리 큰 기술적 가치나 실용성을 내세우기보다는 재미와 유행을 주제로 삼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투자자들에게 폭발적인 수익을 줄 가능성도 큰데요. 리스크가 있는 만큼 신중해야 하지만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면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에요. 제가 어느 날 이 밈코인 세력방에 들어가게 된 건 사실 우연이라고 하기엔 기이한 경험이었는데요. 어느 날 평소처럼 해외 포럼들을 돌아다니던 중이었는데 저는 코인 시장에 관한 정보를 얻기 위해 특히 익명성이 강한 해외 포럼들을 자주 탐색합니다. 국내에서는 접하기 힘든 정보가 아주 가끔씩 드러나기 때문이죠. 그날도 다양한 해외 포럼에서 코인 정보를 찾고 있었는데 저에게 눈에 띄는 게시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스팸성 글인 줄 알았어요. 포럼 게시글 주제는 블록체인 고급 정보였고 중국어로 가득 채워진 긴 글이었는데 저는 중국어를 잘 알지 못해서 처음엔 그냥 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자꾸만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번역기를 돌려가며 천천히 그 글을 읽어보기 시작했는데요. 글은 대부분 무슨 말인지 알 수 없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 한 문장 한 문장 천천히 번역해보니 무언가 감춰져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 식으로 한참을 읽어 내려가다 보니 글의 끝부분에 아주 작고 눈에 잘 띄지 않는 링크 하나가 붙어 있었습니다. 별 생각 없이 클릭할 수도 있었지만 혹시나 해킹 사이트일까봐 조금 망설여지기도 했어요. 하지만 제 직감이 뭔지 모르게 꼭 눌러봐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접속을 해봤는데요. 그곳이 바로 제가 원하던 텔레그램 세력방이었던 거죠. 이 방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비밀스러운 거래가 이루어지는 방에 발을 들인 느낌이었습니다. 그 방은 그냥 단순한 정보방이 아니었어요. 여기선 방금 막 생겨난 밈코인들을 개발자 추적 프로그램으로 분석해 미리 선매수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이들은 아주 저렴한 가격에 코인을 매수해 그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된 후에 높은 수익률을 목표로 삼고 있었어요. 이 방의 멤버들은 수익률이 기본 천 퍼센트대부터 최대 삼만 퍼센트대까지 코인의 시세가 오르는 순간을 기다리며 매도를 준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기회를 노리는 사람들 사이에 제가 들어와 있다는 사실이 아직도 실감나지 않았는데요. 처음엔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방인 줄 알았는데 며칠 지나지 않아 이 방은 신규 멤버를 받지 않겠다고 관리자가 선언을 하며 비밀방으로 전환되었습니다. 현재는 저와 같이 미리 들어온 소수의 멤버들만이 그 방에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저는 그 방에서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공유하는 고급 정보를 매일같이 얻을 수 있었고 이 정보들이 실제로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주고 있다는 사실에 다시금 놀랐는데요. 저는 이 경험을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방에서 얻는 정보를 혼자만 알고 있기보다는 이 방송을 통해 함께 나누고 싶어요.
이제 혼자서 성공하는 것보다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동반 성공의 길을 걷고 싶다는 생각이 큰데요. 참고로 앞으로 문의 주시는 모든 분들께 계속적으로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통하여 빠르게 문의 주신 분들께만 한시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저도 이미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 주변 사람들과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 기회를 나누고 싶습니다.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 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을 답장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하루하루 조금씩 코인의 기회를 탐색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저는 앞으로 이 방송을 통해 이 텔레그램 방에서 얻은 정보들을 가능한 한 많이 공개할 예정입니다. 단순히 이 정보를 여러분께 공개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제가 직접 경험하고 분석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께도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제로 얼마 전에도 이 텔레그램 방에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한 밈코인을 선매수했는데 무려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항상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전략을 세우고 꾸준히 도전하는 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